내 집 마련의 꿈. 꿈이 아닌 현실이 됩니다. 대전 힐스테이트 도안 퍼스트.
팔월 중 분양 예정인 힐스테이트 도안 퍼스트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원을 보고 계십니다. 사업 위치입니다. 대전 유성구 용계동 육백칠십삼 다시 일 번지외 세필지입니다. 여기는 작년 사월 분양한 도안 일 차 힐스테이트 사억 부지입니다. 이곳은 작년 십일월 분양한 도안 이 차 사억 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지에서 북쪽으로 놓여진 이 도로는 동서대로이며 이 도로는 사업지 좌측에 놓여진 도안대로입니다. 대전의 핵심 사통팔달의 교통도로입니다. 사업지 우측은 중심상업지역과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생활편의 시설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사업지 바로 앞은 지하철 이 호선 트램역이 신설 예정입니다. 도안신도시 가격 상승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전에 대표할 만한 주거 선호 지역은 둔산동입니다. 둔산동 대표단지가 대전의 주택시장 상승을 주도했다 해도 무방할 텐데요. 도안신도시가 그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다크호스로 떠오른 도안신도시에 살고 싶은 꿈이 높아지면서 둔산동 대표단지 전년 동기 대비 십팔 퍼센트의 시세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공대책 발표로 대전은 조정지역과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되면서 아파트 기준 강화로 내 집 마련의 어려움은 한층 더 커졌습니다. 아파트 취득 시 세율은 일 주택인 경우 일 점 일 퍼센트, 이 주택 팔 퍼센트, 삼 주택 십이 퍼센트 세부담과 함께 대출 규제로 현금 보유의 중요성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시장의 지속적인 규제 강화로 주거형 오피스텔, 아파텔이라고도 하죠. 부동산 틈새 시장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주거형 오피스텔이 주거 선호 상품으로 인기를 끄는 이유는 세부담, 청약 자격 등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취득세의 경우 고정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건바이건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출도 기본 육십 퍼센트 이상 원활하게 나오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줄여 레버리지 효과를 높이실 수 있겠습니다.
도안 신도시 좋은 건 다 알지만 청약 사실상 어렵죠. 저 역시 몇 번을 넣어봤는데 어렵더라고요. 주거형 오피스텔은 청약 자격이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청약 통장은 필요가 없으니 누구나 내 집 마련의 기회를 현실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 꿈이 아닌 현실이 됩니다. 대전 힐스테이트 도안 퍼스트.